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 아니 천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하만 관련 호재 터지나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칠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밖에는 상당히 뜨거운데요. 정말 밖에서 십 분 이상 있기 힘든 날씨인 것 같습니다. 정말 잘못하면 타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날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리고 야외 하시는 분들 뜨거운 햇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만과 삼성이 협업하면 이전에 그 누구도 제공하지 못했던 경험을 함께 할 수 있다고 미셸 마우저 하만 인터내셔널 최고 경영자가 삼성전자와의 시너지를 키워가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매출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전장 사업이 지난해 코로나십구에 이어서 올해 반도체 수급 부족에 영향을 받는 등의 어려움이 많이 있었지만 급변하는 모빌리티 시장에 발맞추어 협업을 해 나가겠다는 것입니다. 마우저 씨이오는 최근 공개된 손영권 하만 이사회 의장과의 넥스트웨이브 대담에서 두 회사의 협업은 엄청난 잠재력이 있다면서 우리에게 달려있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마우저 씨이오는 삼성은 매우 큰 기업이고 경험이 매우 많다면서 고객의 경험을 자동차로 가지고 들어오는 것이 앞으로의 시장에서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마우저 씨이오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하만에 합류한 뒤에 지난해 사월에 씨이오로 취임한 바가 있다고 하네요. 이천십육 년에 삼성전자의 하만 인수 과정에 관여한 손 의장은 두 회사가 파이브지와 소프트웨어 그리고 모바일 등에서 협업을 현재 진행하고 있다면서 기업의 규모를 고려할 때 우리는 더 해낼 수 있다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또한 두 대기업의 협업을 단거리 경기가 아닌 마라톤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고객 중심의 하만과 기술 중심의 삼성전자가 힘을 합치게 된다면 상호 보완적인 관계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하네요. 이번 대담은 삼성전자가 이천십칠 년 삼월 하만을 팔십억 달러에 인수한 이후에 사 년이 지난 현재 두 회사의 시너지에 대한 의문이 많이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나온 것이네요. 삼성전자의 하만 인수는 국내 기업의 해외 기업 인수합병 사상 최대 규모이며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직접 지휘한 인수합병인 만큼 시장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굉장히 컸습니다. 하지만 하만은 지난해 코로나십구 여파로 부진한 실적을 거뒀는데요. 지난해 하만의 매출은 구조 천팔백억으로 전년 대비하여 팔 점 구 퍼센트가 감소했고요. 영업이익은 오백오십억 원으로 이천십구 년 삼천이백억 원에 비해서 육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일 분기에는 영업이익이 천백억으로 비교적 회복세를 보였지만 기대에는 못 미친다는 평가가 시장에서 나오고 있고요. 인수 직전인 이천십육 년 당시에 하만의 영업이익은 팔천억을 넘겼었습니다. 마우저 씨이오는 코로나십구는 이전 위기와는 달리 우리의 핵심 사업들이 서로 상쇄되지 못할 만큼 어렵게 했다면서 전장 부문과 소비자 오디오 부문 등의 주요 사업이 서서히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다만 전장 부문은 코로나십구 여파가 예상보다 빨리 회복이 됐지만 반도체 품귀 현상이 지속되고 있어서 이에 따른 부정적인 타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하네요. 마우저 씨이오는 이번 대담에서 모빌리티의 미래에 대해서 견해를 드러냈다고 하는데요. 이전보다 자동차 안에서의 경험이 집중되고 있다면서 앞으로 우리가 차에서 보내는 시간이 미래에는 완전히 변화할 것이라면서 이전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엔진이나 가속도 그리고 최대 속도 등은 다른 요소로 분명히 이동할 것이며 자동차 안에서의 경험이 더욱더 중요해질 것이라고 말을 했다고 하네요. 주제를 좀 옮겨서 메모리 반도체 점유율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삼성전자의 일 분기 메모리 반도체 점유율이 직전 분기보다도 소폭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글로벌 시장조사업체인 옴디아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디램의 점유율은 삼성전자가 사십일 점 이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하네요. 이것은 지난해 사 분기보다 영 점 영이 퍼센트포인트 높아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삼성전자의 디램 점유율은 지난 이천십구 년 삼 분기에 사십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한 뒤에 지난해 사 분기까지 오 분기 연속 하락을 했다가 올해 일 분기에 다시 반등을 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십팔 점 팔 퍼센트의 점유율로 이 위를 기록했고요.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이십사 점 삼 퍼센트로 삼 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점유율 일, 이 퍼센트는 회사의 공급 방침에 따라서 쉽게 바뀔 수 있는 수치이고요. 삼성전자가 메모리 시장에서 여전히 높은 시장 지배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분기부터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점유율 수치에도 변동이 예상될 것 같습니다. 디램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한 낸드 플래시 시장에서도 삼성전자는 일 분기에 삼십삼 점 사 퍼센트의 점유율로 일 위를 굳건히 지켰다고 하네요. 이어서 키옥시아가 십팔 퍼센트, 웨스턴 디지털이 십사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십이 퍼센트, 마이크론이 십일 퍼센트 순이라고 하네요. 인텔 낸드 부문 인수를 진행 중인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인수 절차가 마무리가 되면 낸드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면서 키옥시아를 제치고 이 위에 올라설 거로 보이네요. 여러분들 삼성전자의 삼 분기와 사 분기에 영업이익 실적이 매우 좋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성전자의 향후 주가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때, 어, 분할 매수로, 그리고 파란불일 때 많이 모아간다면 여러분들과 저는 향후에 배당금도 많이 받고 시세 차익도 많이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하만 관련 호재 나왔습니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아니 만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강하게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